안녕하세요, 표국무사입니다. 오늘은 설백의 왕 표국무사로서 광활한 설백필드를 순찰하며 그간 민심을 살펴 걷어들이지 않았던 설백 앵벌이 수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표국의 등장만으로도 차가운 설백의 분위기가 더욱 싸늘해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냉철한 표국은 설백의 요괴들을 모아서 따끔히 혼을 내고 모든 이에게 질풍의 보옥을 나눠줄 것을 협상하려 아직 불체련의 미련이 남아 선택받은 주작품을 입증하여 느슨해진 설백의 앵벌이의 긴장감을 미래의 부흥을 일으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나 카리스마 있고 앞 날렵한 표국의 모습 잠시 감상하겠습니다. 바쁘신 형님들은 일 분가량 되는 지루한 사냥 이후 행복한 주말 화목한 가정을 위해 와이프가 먹으라고 하니 치우라고 놔둔 음식물 쓰레기를 스리슬쩍 버려주고 오신 다섯 시간 동안 소파에 누워만 있어도 섹시한 버프를 얻을 수 있으니 잠시 켜두시고 오셔도 사나이 표국은 못 본 척할 것입니다. 자, 담배 한 대들 빨고 분명 다시들 만납시다. 사냥 영상 잠시 표국의 선택받은 주작품으로 짧지만 강렬하게 사냥을 해보았. 헛된 기대와 욕심은 쓰라린 아픔만 생긴다는 걸 알면서도 낭자를 위해 좋은 부채를 사려면 많은 돈이 필요하다는 걸 알기에 값비싼 전리품인 질풍의 보옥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분명 주어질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는 표국, 단단한 강철 마음가짐으로 진득한 끈기를 보여줄 것입니다. 자, 이제 시작. 피어올라라 주작. 잠시만 내가 뭘 본 거지?
잠깐만.
시 표국의 진심과는 달리 적대 도적들이 표국의 발자취를 따라왔습니다. 물러설 표국이 아닙니다. 표국은 싸움의 귀재이기 때문에 날렵한 화살도 피할 자신 이런 시 칼제비까지 쫓아왔습니다. 날렵한 독화살에 잘못 맞게 된다면 악랄한 칼제비가 표국의 목을 가차없이 내려칠 것이 분명합니다.
물러설 표국입니다. 표국의 전술은 항상 옳았습니다. 숨 좀 가다듬고 불리한 싸움엔 도망이 최고라 하여 초공전서를 꺼내. 초공전서가 어디 갔지? 시발 잠깐만요. 크아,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았네. 엄살을 보인 표국을 보고 웃고 있는 모습이 아주 주옥 같습니다. 이대로 물러선다면 동네방네 오줌 싸개가 될 표국이기에 불리한 싸움이지만 대장부처럼 설백을 다시 나설 것입니다. 이것은 쫄은 것이 아니요, 무력적인 싸움보다는 불리한 위치에 있는 표국이 유리한 입지를 얻기 위해서 경비 아저씨 좀 도와주세요.
자네 내가 소시 쪽에.
이런 시발 아닙니다 어르신.
A few moments later.
위기에 빠진 표국을 죽이기 위해 칼제비 무사가 더 왔습니다. 비록 불리한 삼 대 일 상황이라도 아니 깐깐한 도사도 왔고 불리한 사 대 일 상황. 아니 또 누가 왔습니다. 몇 명이 오는 거야 시발. 시발 또 오네. 이 정도면 싸움의 귀재 표국을 위해 표국 일 대 칠로 싸운 썰푼. 선택받은 표국을 위한 빅피처. 자 이제 시작. 피어올라라 주작지역이요. 선택받은 주작복의 화력에 속절없이 죽어버리는 가여운 도적대의 낭자구려. 자고로 남자를 잘 만나야 하며 낭자의 옷을 벗겨 표국의 지엄에 속절없이 쓰러지게 하여 표국을 유배지로 보내려는 수작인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싸움의 귀재 표국 가여운 낭자에게 밀정하여 내가 분명 밖에 나갈 것이고 그때 나를 믿고 나에게 활시위를 당긴다면 내가 당신을 속박하는 낭나라 그를 정당방위 규칙으로 혼을 내주겠소. 내 약속하리라. 표국의 바위 같은 단단한 담력으로 불리한 상황에서도 끝까지 지혜롭게 싸워나가 오줌 싸개 누명은 벗을 수 있게 되었구려. 내 낭자와의 약속, 그대의 죽음을 쏘리라 했지만 싸움의 귀재 표국이기에 어쩔 수 없이 낭자를 쏠 수밖에 없었소. 결국 누명은 벗었지만 표국은 약자를 죽인 것이 분명하니 유배지에 끌려가게 되어 보석금만 뜯겨내시 표국이 이긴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소. 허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